네, 일상을 이상으로 대표 오한곤입니다. 제가 이제 2010년, 2009년 때 이제 그 정수기 회사를 다니던 중에 이렇게 일도 하고 또 여행도 다니고 승용차로도 쓸 수 있는 하나의 자동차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창업을 하게 계기가 됐고요. 제가 처음에 창업했을 때 여기 뒤에 있는 것처럼 이제 스타렉스 모델을 시작했다가 여기 볼 수 있는 카니발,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두 가지 모델을 저희가 만들게 된 이유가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아파트 지하 주차장을 언제든지 2m, 2.1m 주차도 가능하고 또 마트도 갈 수 있고 또 차 안에서 고객하고 회의도 할 수 있고 그다음 캠핑 가면은 4인 가족이 언제든지 캠핑도 할 수 있는 이런 승용차 역할까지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 되는 게 어딨어, 이게 하나 하고 불편한 거 못 참아, 이게 두 개 가지가 아마 우리 회사가 여기까지 왔던 어떤 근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유저분들께서 어떤 불편한 게 있는데 좀 개선이 가능해요, 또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아요, 그럴 때 받아들이는 태도를 갖는 게 저희 회사의 철칙이고요. 뭐 AS나 또 고장이 난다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 저는 좀 역발상으로 저희가 직접 고객집으로 가서 AS를 해주자, 이런 차원에서 지금 서울 경기나 경상도 지역에 저희 직원이 직접 상주하면서 방문해서 AS하는 이런 서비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